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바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어, 수업은 민족의 비운과 애국의 기독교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구한말 기독교의 성격, 어, 이렇게 이 내용을 여러분 교과서 백육십구 페이지에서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 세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가 볼 텐데요. 첫째는 애국 충절의 교회, 두 번째는 민족의 교회, 세 번째는 항일의 교회, 이 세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제 애국 충절의 교회. 어, 뭐 어려운 말은 없습니다. 애국한다는 말과 충절, 그러니까 어, 절개를 지키고 충성을 다한다는 그런 뜻이죠. 이게 이제 교회와 국가의 관계 속에서 교회가 취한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에, 그 나라가 없으면 어, 교회의 에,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어, 지상의 국가적인 존재의 의미도 상당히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입니다. 자, 구한말이라고 하는 것은 에, 한국의 그 이전 조선시대가 대한제국이 되면서 어, 마지막에 음, 한국의 에, 대한민국이 되어지기 전에 그 구한말 마지막 시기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가 시작되어지기 전 어, 그 시기부터 어, 강점기가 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어, 우리가 다루어지는 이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애국충절의 교회상을 띄었다고 하는 어, 그 말을 우리가 보게 되어질 때, 애당초 조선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 민족의 비극과 고난, 그리고 국가 존립의 위기와 동행해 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고통스러운 시대적 정황으로 인해서 조선교회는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그 강력한 민족의식을 지닌 교회로 그 기틀을 굳게 다져 나갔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이 되면 그 미국 북장로회 선교 보고서가 나오게 되어지는데요. 거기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선교회가 지닌 가장 고무적인 양상의 하나는 애국심이다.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천팔백구십육 년 구월 이일에 개신교회 지도자 및 신도들이 모화관에서 모여 고종의 탄신을 기념하였을 때 독립신문에 이러한 기사가 게재되었습니다. 교회는 나라의 명예와 영광을 먼저 생각한다. 이런 기사가 게재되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조선 초기 교회는 고난의 역사 속에서 민족과 함께하는 애국 충절의 교회로 성장하였던 것입니다. 그 모화관이라고 하는 것은 그 조선시대에 그 명나라와 청나라의 사신들을 영접하였던 곳입니다. 태종 칠 년, 천사백칠 년에 송도, 어, 그러니까 그, 어, 어, 그 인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게 이제 영빈관을 모방하여 돈의문 밖 서북쪽에 건립하고 이름을 모화루라고 지었는데요. 이후 세종 십이 년 천사백삼십 년에 개수를 했고 이름을 모화관으로 개칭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민족, 그 다음에 애국, 어, 이것이 결국은 어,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에, 구한말 기독교는 어, 이러한 어, 내용을 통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가지고 에, 그 민족교회, 그리고 민족을 사랑하는 그러한 어, 나라로서, 어, 또 국가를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로서, 음, 그렇게 어, 에, 발돋움을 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선교 초기에는 어, 교회의 성장이 미비했기 때문에 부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뚜렷한 뭐, 어, 어떤 애국심이나 이러한 민족 꽃이 되어지는 그러한 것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았지만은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천구백칠 년에 걸쳐 십이 년, 어, 그 근간에 교회는 놀랄만한 성지, 성장을, 어, 이룩했던 것이죠. 에, 그러나 이제, 에, 그 사이에 교인 수를 우리가, 어, 조사를 해본 바에는 오백삼십 명에서, 어, 이만 육천오십칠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그게 이제, 에, 그 민경배 박사님의 그 기독교 교회 사이에, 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 선교사들은 이렇게 교회가 급성장하자, 에, 불순한 동기가 개입되어 있지는 않는지 걱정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어, 일본 역시 같은 심정이었는데 불순한 동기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우국지사들이 기독교에 대한 순수한 신앙이 아닌 교회의 힘을 이용해서 민족운동을 전개하려는 동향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인들을 예배에 참석시키고 뭐 이런 가운데 민족운동자들이 민족, 어, 그런 독립운동의 어떠한 성향으로 거리로 나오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어, 그런 어떤 조짐이 있지 않는가라는 그러한, 어, 마음, 의심이 들었는데, 이것 또한, 어, 그러한 선교사들의 마음과 동일하게 일본 그 정부에서도, 예, 총독부에서도 이러한 동향 파악에 나섰던 것이죠. 그래서 교회의 성장 원인은 반드시 그러한 것만이 아니었고, 오히려 교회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고유한 자유를 누려야 한다는 의지를 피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교과서에 그, 어, 나와 있는 각주를 보게 되어지면요, 에, 그 내용 속에 에, 담겨 있는 글을 한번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각주 백칠십 페이지, 어, 십 번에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내신 때에 사람에게 자유하는 권리를 주시고 만물을 임의로 다스리며 일용산업에 취하여 쓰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도를 존경하는 사람이 아니야 능히 권리를 남에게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요 사람마다 자유의 권을 잃지 아니하면 반드시 나라의 자주 권세가 단단해지리라.
아, 그 이제 독립신문에 그 나온 어, 문단입니다. 자, 이처럼 자유의 권리에 대한 어, 기독교의 각성 때문에 에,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았던 것이에요. 이게 아주 어, 귀한 어, 대목입니다. 자유의 권리에 대한 기독교의 각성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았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구한말의 기독교는 민족에게 자유의식과 인권의식을 각성시켰던 민족의 교회로 성장하였던 것입니다. 지금도 그 우리나라는 실제적으로 그 코로나십구 사태를 통해서 혼란스러운 사회 분위기와 아울러 교회가 실질적으로 민족을 이끄는, 이끄는 역할을 좀 지도자적인 역할을 하지 못해서 아쉬운 점이 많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초창기 이제 선교사님들이 어, 그 가졌던 그 마음들, 그리고 초대 우리 한국의 교인들이 가졌던 이 민족애에 대한 그러한 생각들을 우리가 한번 좀 깊이 에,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러한 어, 요즘 분위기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민족의 교회가 이제 서게 되는데, 뭐 그때의 그 구한말은 실질적으로 정말 형편이 없는 어, 초창기의 모습이니까 우리가 이제 어, 어, 민족의 교회라고 하는 그 어떤 형태를 갖추었다고 하는 것이 큰 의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선교 초기에 어, 굉장히 그, 어, 어렵고 힘들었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음, 자, 그러한 어, 모습을 어, 통해서 어, 민족의 교회가 어, 구한말에 어떠한 모습이 되어졌는가 하는 것은 어, 실질적으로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에, 교회 수가 이렇게 급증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어, 한 번쯤 어, 우리 현재의 모습을 반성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일의 교회를 우리가 보겠는데요. 그 항일의 교회는 실제적으로 그 을, 을사늑약이 체결된 시기를 전후하여 조선교회 애국적 항일운동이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 년 유월 보호조약을 체결하려는 일본의 음모를 알아차린 하와이 동포들은 윤병구 목사를 대표로 선임하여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 아, 프랭클린 아, 루즈벨트, 미국의 제삼십이 대 대통령에게 일본의 침략상을 폭로하고 미국의 도움을 요청하였던 것입니다. 또 김하원, 이기범, 차병수 이런 분들이 기독교인들은 보호조약이 강제로 체결되고 민영환이 자결하고 그 다음에 사수국권이라는 현판을 종로 네거리에 내걸고 시민들에게 구국연설을 하다가 일본 경찰이 휘두른 칼에 부상을 입고 투옥이 되어졌습니다. 이러한 교회의 항일운동은 천구백칠 년 헤이그 미사 사건, 어, 이제 그 헤이그라고 하는 곳에 가서, 어, 이, 에, 일본의 불법, 어, 침략하고 점거한 한국의 에, 모습을, 어, 그 세계 만방에 알리는 사건이죠. 그리고 이제 고종의 양위, 즉 이제, 음, 어, 임금의 자리를, 어, 이렇게 아들에게 물려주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정미조약 체결, 어, 이런 등으로 그 절정에 이르게 되어졌습니다. 자, 이 항일운동이 이렇게 날이 갈수록 확산될 때 이 교회가 중심에 있었거든요. 어, 기독교 청년회는 자강회의 동지들과 함께 친일파인 일진회의 신문사를 급습격했습니다. 또한 평양에서는 고종의 신변이 위태롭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모든 학교들이 휴학하고 교인들은 휴업한 채 매일 기도회를 가졌으며 결사대를 조직하여 황실을 구하러 가려는 계획까지 세웠던 것입니다. 이 외에도 홍태순의 항일순국, 그 대한문 앞에서 자결했던 사람인데요. 그 다음에 상동 감리교회의 웹윗 청년회의 군사훈련 실시, 그리고 일본의 앞잡이 스티븐슨을 처단한 장인환, 이완용을 암살하려던 이재명, 의병을 지휘하던 우동선, 아, 이런 어, 사람들이 교인들의 항일 운동을 어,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수많은 일들이 어, 예, 항일 운동에 앞장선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시대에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뭐 적개심을 가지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은, 어, 그러나 이 당시에 어, 우리가 항일운동을 했다고 하는 그 마음과 아울러 우리가 이제 민족교회였다고 하는 이 내용을 우리가 철저히 오늘 이 역사 속에서 새롭게 우리가 조명하며 우리가 앞으로 한국교회가 어떠한 모습에서 가야 할 것인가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